며칠 전 김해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에어부산 항공기 화재 진압에 우리 공군 장병이 힘을 보탰다는 소식 보도해드렸는데요. 현장에 출동해 큰 사고를 막은 장병들을 김효진 기자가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건물 화재 상황 발생, 건물 화재 상황 발생.
에어부산 기내 화재. 무안국제공항 참사 한 달여 만인데다 가족과 행복한 일상을 보내는 설 연휴에 일어난 사고라 우리 모두의 가슴이 철렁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그리고 제일 많이 놀랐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최초로 신고를 받은 우리 공군 장병입니다.
영하권이어서 무전기를 저희가 챙겨갔지만 무전기가 얼 정도의 추위였고 그리고 연기도 뿌옇게 가득 있었고 근처에 가기만 해도 열 전달이 있어 주변도 뜨거운 상황이었습니다. 긴박하게 소리치면서 화재 진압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혼란 상태였습니다. 저 또한 되게 두려웠지만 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군인이고 또 더불어서 저희는 매달 항공기 소방 구조 훈련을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숙지한 대로 화재 진압에 이제 잘 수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구조반장인 문성호 상사는 현장의 소방인원 가운데 처음으로 기체 내로 진입했습니다.
기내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이제 당연히 있어야 될 좌석들이 불에 타가지고 형체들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보는 시야에는 전부 검게 걸려져 있었습니다. 가장 선임이어서 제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실제 항공기 사고 진압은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을 지킬 수 있다는 생각에 할 수 있었습니다.
평소 훈련 시 몸이 먼저 기억할 수 있도록 반복 숙달하고 대원들과도 합을 철저히 맞춘 결과입니다.
화재가 발생한 경우에 엔진 화재를 먼저 집중적으로 진화를 하고 인명구조팀이 투입이 돼서 조종사 및 기내에 추가 요구 구조자가 있는지 수색해서 구조하는 활동입니다.
앞으로 5비 소방구조중대는 이번 경험을 철저하게 고증하는 한편 어떠한 상황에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훈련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5비 소방구조중대는 주임무 완수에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
KFN뉴스 김효진입니다.